존경하는 정갑윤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권은희 의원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6건의 법률안에 대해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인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기초연구진흥 및 기술개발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기업부설연구소와 연구개발 전담부서의 신고 및 인정과 관련한 위탁 업무를 수행하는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 대해 국가가 감독 명령을 발할 수 있도록 하려는 내용으로 국가의 감독 명령을 받는 수탁기관의 대상을 보다 명확하게 수정하였고 감독 권한의 범위를 위탁 업무의 처리에 관한 사항으로 한정하여 규정하는 것으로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박대출 의원이 대표 발의한 우주개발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운석의 체계적인 관리 및 활용을 위해 운석 등록제를 도입하고 운석의 국외 반출을 금지하는 내용으로 운석 등록제 운영과 관련한 절차를 보다 명확하게 수정하는 등 일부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최재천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통신 과금 서비스를 통해 결제한 재화를 할인하는 방식으로 금전을 편취하는 행위를 중개, 권유한 자 등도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으로 원안 의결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권은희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정보통신기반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주요 정보통신기반시설 관리 정보의 백업 시스템 구축 등 데이터 중심의 정보통신기반 보호 대책을 강화하는 내용으로 침해 사고 방지를 위한 예방활동도 포함하는 것으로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전병헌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정보통신진흥 및 융합 활성화 등에 관한 특별법 일부 개정 발의안은 정보통신 분야의 산업기능요원 인원 배정 시 학력, 출신 학교를 이유로 차별하지 않을 것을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이 병무청장에게 요청하도록 하고 병역법 제36조 제4항에 따른 인원 배정 시 학력, 출신 학교를 이유로 차별하지 않도록 하는 내용의 병역법 개정안을 반영하여 중복 내용을 삭제하는 것으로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영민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정보통신산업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신기술 사업화 지원과 관련한 근거 법조문을 정비하고 지식정보 보안 컨설팅 전문업체 재지정 제도를 사후관리 심사 제도로 전환하기 위한 것으로 지식정보 보안 컨설팅 전문업체의 지정에 관한 규정과 사후관리 심사에 관한 규정을 구분하여 조문을 정리하고 하위 법령 정비를 위하여 시행일을 연장하는 것으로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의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하고 심사 보고한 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